구슬이 서말이어도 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면접에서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역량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면접에서 그걸 잘 표현하지 못하면, 그리고 면접관에게 잘 설명하지 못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면접에서 어떻게 하면 면접관에게 나의 생각과 내 역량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면접에서 목소리 그리고 호흡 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면접에서 목소리는 평소보다 15에서 20% 정도 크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작은 목소리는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답변을 할 때는 첫 문장의 톤은 항상 안정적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떨리는 저음으로 한다거나 억지로 긴장이 돼서 고음으로 하는 것은 불안한 사람의 신호로 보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답변을 할 때는 항상 말끝을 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뭐 했습니다. 이렇게 말끝이 흐르면 굉장히 자신감이 없는 사람으로 보이고 면접관이 볼 때는 신뢰가 가지 않는 사람으로 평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 도중에 특히 면접의 처음 부분에 있어서 긴장이 될 수가 있는데, 긴장이 되면 숨부터 천천히 한번 들이쉬고 답변을 하면 좀 더 안정되게 편안하게 답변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할 때는 면접관이 질문이 다 끝났는지를 확인하고 면접관의 질문이 끝난 다음 한 박자 정도, 그러니까 약 0.7초 정도 쉬고 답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면접관의 질문이 있는 다음에 한 박자 쉬고 답변을 하면 좀 더 침착해 보이고 내용 정리가 깔끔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잠깐 쉬는 한 박자이지만 그 한 박자 그 시간 동안에 답변할 내용들이 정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답변은 항상 먼저 결론, 요지를 먼저 답변하고 구체적인 설명을 하는 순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에서 시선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답변을 할 때는 면접관들이 한 두 분 내지 세 명 정도가 들어오는데 면접에서는 주로 질문을 하는 면접관이 있습니다. 그런 주로 질문을 하는 면접관을 주로 바라보고 답변을 하겠지만, 그리고 양측 면접관에도 시선을 분배하면서 바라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말이 막혀도 시선은 절대 아래로 떨어뜨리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답변을 할 때 가끔 말이 꼬이거나 말이 막힐 때가 있는데, 이때 긴장하다 보니까 시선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시선을 아래로 떨어뜨리지 않고 말문이 막혀도 면접관을 바라보면서 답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자신감과 연결이 되고, 그리고 함께 협업하면서 협업 능력, 협업 가능성도 같이 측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선 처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에서 제스처나 표정 이런 것들은 허리를 곧게 펴고 턱은 약간 당기는 모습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턱을 위로 너무 들면 건방져 보일 수가 있고 아래로 너무 떨어지면 위축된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손은 그리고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리액션을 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미세하게라도 보이게 미소로 답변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질문에 대해서도 면접에서는 30초 내지 1분이 넘어가지 않도록 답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력직 면접에서는 길게 말하면 오히려 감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길게 말하면 듣는 사람이 장황하게 들리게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답변에서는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결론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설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설명을 먼저 얘기를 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핵심이 없는 사람으로 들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가 되지 않고 모호하다고 이해가 되면 반드시 재확인을 해서 정확한 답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접할 때는 면접관의 표정을 잘 읽어야 됩니다. 면접관의 표정을 보면서 이 답변의 설명의 속도나 그리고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지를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접관이 나의 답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굉장히 조금 더 듣고 싶어하는 그런 표정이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답변을 해도 되지만, 나의 답변에 대해서 표정이었거나 또 무관심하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가능한 결론을 빠르게 마무리를 짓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 면접관들이 부정적인 질문이나 압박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질문에도 책임을 회피하는 느낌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면접에서 어떻게 하면 자기의 생각을 잘 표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면접관에게 신뢰하는 면접관으로서 보일 수 있는 건지, 그러한 면접관의 말소리, 목소리나 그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 답변의 구조, 시선처리, 자세와 표정, 그 다음에 답변의 핵심은 어떤 구조로 하면 좋은 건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